서포터즈 햇쌀1기 해단식의 진행을 맡은 운영사무국의 가원님 케이크일 것 같으세요? 뭘까요?
과자 아니에요? 헉, 귀엽다.
쌀알이의 이름이 다 적혀있죠, 마카롱에.
우와. 오! 너무 귀여워. 이거 어떻게 먹어요?
아까워서 못 먹겠죠, 주민님.
못 먹어요.
그래도 꼭 드셔주세요.
유통기한이 혹시.
<laughs>
너무 아깝다. 헉, 금도 있어.
저희 안에 있는 그 토종쌀 디저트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
그니까.
여러분 소개해드릴게요.
네.
<laughs> 그 토종쌀을 지금 메모지에 적혀있다시피 저희가 10월에 수확한 품종 이름이 바로 멧돼지 찰인데요. 멧돼지 찰을 실제로 분쇄를 해서 쌀가루를 그 다음에는 저희가 햇쌀 1기를 활동하면서 발자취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.
이게 뭔가 환영사, 격려사라고 적어놓으니까 제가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제 기억에 이때 가장 많은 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도 좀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. 된다면 또 만나뵐 수 있어도 좋을 것 같고요. 네, 저거는 여러분들의 그런 경험과 생각들을 담아서 이제 남은 하나가 남아있죠. 여러분 마지막
5분을 선발을 할 예정입니다. 럭키 드로우
1편담시 선물 세트는.
CJ 걸로만 저희가 다 준비가 되어 왜 이렇게 건강 제품을 좋아하시는 거예요? 마음대로 써라. 이제 제가 이런 의미에서 뽑아보았고요. 또 햇반 생각, 자기 전에 또 햇쌀 1기로 활동하면서 느낀 소감, 그리고 햇살 2기에게 해주고 싶은 1조, 2조, 3조, 4조, 5조. 네, 저희 조장님부터 순서대로 나와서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수료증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료증.
그 다음 홍지민님 이하 동문입니다. 네, 그럼 1조분들 지금 고유부님께서 그 모범을 보여주고 계세요. 이렇게 딱 펼치시고 저희 피규어까지 들고 단체 사진 한 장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두 수료 축하합니다. 네, 그 다음 바로 2조분들 나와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같이 개인 최우수 활동자 1명, 그리고 개인 우수 활동자 2명 활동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2020년 11월 20일 CJ제일제당 대표이사 강신호. 네, 저희 최우수 활동자 총모두와 함께 사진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좀 무대 중앙으로 좀 나와주시. 네, 그리고 저희 지민님 소감 한마디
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주세요. 님께서 계속 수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CJ제일제당 대표이사 강신호 와 개인 최우수 활동자, 개인 활기찬 분위기에서 정말 햇반 서포터즈 햇살 1기의 활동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설탕 케이크가 너무 많아. 어, 맞아. 어? 귀여워. 캐릭터 입었네.